9초. 얘 이거 먹으러 오면? 일로와, 일로와. 우와!
전장의 것입니다.
<laughs> 오케이, 가보자. 오랜만에 여러분들 말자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우리 팀이 또 좀 뭐라 그러지? 픽순위를 swap 안 해줘가지고 아 이거 뭐하지 뭐하지 하다가 약간 선픽할 때 무난하긴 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근데 오히려 케일 나와가지고 이번 판은 원래는 콩콩이 드는데 이번 판은 어둠 수확 들면서 한번 말자 그냥 극딜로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뭐야, 근데 케일 돈템 뭐야? 그러니까 말자라 가지고 무시하나봐. 그냥 말자 새끼가 뭐 얼마나 세면 세겠어 약간 이런 느낌인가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렇지, 깔끔하게 딜교해주고. 이게 도방이나 이런 거 안 들면은 라인전 버티기 힘들 텐데 거기다가 직공을 들었어? 진짜 얘는 건방에 하늘을 찌른다잉? 자, 혼줄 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렇지, 수학 맛있다 친구야. 내가 K를 제일 많이 발라본 게 뭐냐면 케이틀린으로 진짜 5분간 0개 먹게 만든 적이 있어. 5분 동안 옛날에. 자, 그때가 레전드였는데 아직도 기억나. 그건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번 판은 얘가 좀 템트리부터 룬과 템트리 이런 게 너무 이제 상대방을 무시하는 룬과 템트리를 들어가지고 이건 뭐 가라잉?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친 거지 이 친구. 아니 이거는 진짜 뭔가 건방의 끝이야. 건방의 끝. 말자가 라인전이 약해 보여도 또 약한 애들 중엔 세. 라인전 약한 건 맞거든 말자가. 근데 약한 애들 중에서는 거의 탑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라인 클리어 준수하지. 와따 진짜 개세다. 이번 판은 야, 리얼 극딜 가면 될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마나 확실히 딸리긴 한다. 마순발 안 들어가지고. 정글이 올 것 같더라. 이건 다이애나 갔겠죠 집에?
빛의 분노를 느껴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근데 좀 아쉽다. 이거 못 따는 거는, 그지? 근데 요즘 초반에 유리하다가 역전당하는 판도 많아가지고. 아니, 제가 15kill하고 요새 진 적이 많아. 그렇다고 내가 못했냐? 그것도 아니야. 그냥 흐름대로 흘러가는 거야. 그냥 팀들이 이번 판에 집중력이 좋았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아, 뭐야. 좀 기네? 이걸 못 따? 그래도 뭐 유리한 거는 뭐 유리한 건 변함이 없는데 누가 온 거 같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이렇게? 그지? 뭔가 무빙이 근처에 있는 거 같아. 아, 맞네. 근처에 있네. 그냥 수확 뜯는 걸로 만족하자. 이번 판에 리신은 약간 top 쪽을 그냥 안 올 그런 생각이거든. 보니까 무빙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까도 케일 개피였는데 그냥 갔잖아, 집에. 그런 거 보면은 약간 그런 판이 있어. 뭔가 딱 정글이 안 오는 판.
더블 킬.
그런 판에는 받아들여야 돼. 오, 그래도 뭐 수확 뜯었다. 이거 만족?
생중입니다.
궁으로 오히려 궁 교환하는 거 개이득이긴 해. 악의 나왔고. 그렇지. 타워골드도 잘 뜯었다. 그냥 궁 될 때마다 궁 털면 될 것 같기도. 와, 한 방에 죽여버리기. 어? 혼줄 날 거야, 친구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조금 컸다고 이 친구가 말자를 봐봐. 이 친구 약간 기본적으로 말자 약하다라는 걸 머릿속에 갖고 있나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말자 약하잖아 너. 약간 이런 느낌이야. 너무 무시를 한다. 이번 판은 원래는 막 도트딜 이런 식으로 가는데 이번 판은 약간 극딜 갈게요. 극딜. 약간 궁 한 방에 조져버리는. 도트딜은 약간 좀 탱커 상대로 좋고, 막 리안들이나 횃불 가는 거는 탱커 상대로 좋고, 얘한테는 봐봐 내가 막 일부러 인장도 올려놨잖아. 메자이로 갈라고. 폭세랑 그불 이런 식으로 갈라고. 한 방에 조진다 느낌.
이 친구가 미쳤나 그냥 쩍쩍 빨아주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도 약간 예측샷으로 궁을 썼네. 내가 궁을 빨까봐 미리, 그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케일을 아예 봉쇄시켰다 진짜. 그렇지, 잘 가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깔끔하잖아. 케일 아예 아무것도 못하네 이번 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쪽쪽 빨아주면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근데 궁딜 폭세까지 터지니까 야무지긴 하네. 궁쿨도 궁사도 쌈이라 반턴만 이제 채우면은 이제 많이 아프지. 와! 아니, 야, 딜 뭐야 이거. 궁도 안 썼는데? 모임? 와, 딜 미쳤는데? 한번 얘가 그냥 원콤에 한번 가나 볼까? 아비. 아, 원콤은 조금 아직 부족하긴 하네. 오케이, 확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번 판은 아래쪽에서 자기들끼리 잘해가지고 딜뽕만 보기 전에 잘하면 끝날 수도 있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와.
당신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오오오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예? 내 메자이. 케일도 아니, 그러니까 저 친구들이 서렌을 안 치는 이유가 할만하다고 생각하나봐. 그러니까 저기 조합이 뭐 다이애나, 야이에나에다가 사미라 판테온도 있고 후반에 좋은 케일도 있어가지고, 아, 이거는 그냥 솔직히 후반 가면은 오히려 비벼질만하다, 한 방에 녹일 수도 있다, 약간 이런 생각이 있나봐 좀 보니까.
제압되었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쪽쪽 빨아주면서.
제압되었습니다.
예? 봐봐, 우리 팀들 불안불안해요. 잉? 지금 게임이 불안불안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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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와, 존나 세, 쉣. 와, 야, 미친 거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오케이, 궁사도 쌓았고. 예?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쪽쪽 빨아 주면서! 야, 존나 세다. 와, 존나 세다 진짜 여러분들. 아니, 말자가 이렇게 센 거 나 진짜 오랜만에 봐. 아, 옛날 내가 가는 원래 템트리는 약간 그런 템트리잖아. 아, 뭔가 이제 적팀들을 이제 이 묻혔을 때 아유 따꼼따꼼하지 약간 요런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그냥 묶이면 간다 약간 이런 느낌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당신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우와, 우와, 쉣. 궁딜 싼다 싸 그냥. 리얼 이게 암살자 아닐까 여러분들? 9초. 얘 이거 먹으러 오면 일로와, 일로와. 우와.
전장의 것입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니까 개맛있지. 그냥 리얼 다른 게임 하는 것 같아. 여기서 데캐까지 가면은 미치긴 하겠다 데미지. 야스오도 원콤 나나 한번 볼까? 아, 뭐야, 까비. 아씨, 뒤졌다. 일로와, 일로와. 우와.
당신의 전설적
<laughs> 야, 미쳤네 그냥. 와, AP 855. 와, 수학까지. 이거 수학 든 것도 좀 킥인 것 같다 이게. 막 그냥 일반 콩콩이 들었으면은 솔직히 이 정도까지의 딜은 안 나왔을 텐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쩍쩍 빨아주면서 요거는 물약까지 사올게요.
당신의 전설적
920. 이런 말자 본 적 있나? 약간 이런 느낌이다. 한번 사미라 한번 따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당신이 전설 중입니다.
<laughs> 와, 씨. 뭐 렌가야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와, 리얼 진짜 어수가 신의 한 수긴 했다 진짜 여러분들. 와, 말자로 이렇게 맛있게 한다고? 딜량 깔끔한 거 봐라 여러분들. 딜량 41,000. 케일 꼴등 깔끔하게. 야, 이런 또 템트리도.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